이슈 나옵니다. 지난 주말 동안에 미국인들의 지갑이 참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11월에서 12월 중 한 해 매출의 40%가 발생하고 그리고 적자를 내던 업체들이 흑자로 돌아선다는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경기가 아무리 어렵다고 하지만 생각보다 매출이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월마트의 판매는 블랙프라이데이 기간 중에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블랙프라이데이 효과가 IT주로 좀 더 이어질지에 대해서 함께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홍은성 기자와 이수현 전문가 그리고 뉴스토마토 허준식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주말 동안 미국에서 블랙프라이데이 시작으로 이제 본격적인 쇼핑 시즌에 들어갔는데요. 홍은성 기자, 이번 쇼핑 시즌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올 것으로 이야기되고 있나요?
네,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미국의 연말 쇼핑 시즌의 막이 올랐습니다. 특히 추수감사절에서 블랙 프라이데이를 거쳐서 사이버 먼데이로 이어지는 이 5일간은 연말까지 이어지는 쇼핑 시즌 전체에 대한 성과를 가늠하는 척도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아직 이 기간 동안 매출과 관련된 정확한 결과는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 전미소매연합회는 올해 블랙 프라이데이의 매출이 이 5,860억 달러를 기록을 해서 지난해보다 4.1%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월마트 등의 판매 실적이 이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다는 소식도 좀 전해지고 있는데요. 월마트는 지난 22일 오후 8시부터 다음 날 오전 12시까지 이 역대 최다인 1,000만 건에 가까운 거래가 이뤄졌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온라인 쇼핑이 급증했다는 점이 이제 눈에 띄고 있는데요. IBM과 아마존 등은 이 온라인 매출이 지난해에 비해 두 자릿수의 증가세를 달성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디에서 이제 집계를 하느냐에 따라 조금 결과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 예상이 홍은성 기자가 말한 대로 4.1% 증가였는데 로이터에 나온 걸 봤을 때는 17%, 소매 지출이 17%나 증가를 했어요. 434억 달러. 그리고 온라인 매출이 사상 처음으로 10억 달러를 돌파했고 오프라인은 약간 줄은 것으로 발표가 됐는데 허 의원님 이 결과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일단 그 구체적인 수치가 나온 것은 아니겠는데요. 금액 기준으로 뭐 신용카드 결제사인 체이스 페이먼테크라든 이런 쪽에 매장 매출 보면 추수감사절 당일날 71% 정도 급증했다는 점 나왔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인터넷 쇼핑몰 아마존이 뭐 가장 큰 것으로 아는데요. 매출이 한 30% 정도 22일도 그랬었고요. 블랙프라이데이 당일 23일도 30% 이상 늘었다는 점 감안해 본다 그러면 예상보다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해보게 되고요. 그리고 쇼퍼트랙이라는 회사가 이제 조사한 자료 나오면 블랙프라이데이 당일날 지출 규모는 좀 줄었던 것으로 나왔는데 목요일날, 그러니까 추수감사절 날까지 합친다고 그러면 훨씬 더 확장세가 이어졌을 것이다, 이렇게 이게 좀 긍정적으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전반적으로는 뭐 좋았지 않았겠냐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예,
네, 전반적으로는 예상보다 좋을 것으로 좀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네네, 예, 네,
시장에는 이미 기대감이 좀 선반영이 됐잖아요. 그래서 IT주도 오늘 약간 쉬어가는 모습인데 추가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까요?
네, 예, 네. 네, 오늘 IT는 일단 뭐 이런 부분들보다는 삼성전자, 애플 소송 관련된 이야기가 좀 더 큰 재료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종목별로 보자면 작년에도 그랬었어요. 삼성 계열보다는 LG 쪽 계열이 주가가 훨씬 좋았었거든요.
블랙 프라이데이쯤에요?
그렇죠.
네.
28일 날이, 작년에는, 올해는 이제 월요일이 26일인데 작년에는 이제 블랙프라이데이 끝나고 월요일이 28일 날이 첫 월요일이거든요. 그때 이제 소비 증가했던 뉴스 나오면서 LG전자가 8.6% 급등했던 바가 있고요. LG 디스플레이가 한 6.3%, 그리고 하이닉스도 하루 만에 한 7% 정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뭐 오늘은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일부 기대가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선반영됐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주가가 또 그 전에 좀 많이 올랐던 부분들도 반영한다 그러면 이런 부분이 좀 부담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수현 전문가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삼성전자가 일단 신고가를 한번 경신한 만큼 조금 쉬어갈 수 있다라는 시각도 있는데요.
네, 삼성전자 그동안 많이 올랐죠. 아마 지수를 견인한 게 이제 삼성전자가 아닌가 싶어 보이는데요. 오늘 좀 조정을 받는 모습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조정은 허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제가 보는 부분은 오늘 26일인 EU 재무장관 회의에서 그리스 지원안이 좀 논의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약간 경계감을 좀 보이는 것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비 시즌 기대치가 그 베이앤컴퍼니 서베이 결과에 이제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약 3.5% 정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했었고요. 그리고 컴스코어라는 이제 온라인 거래는 이제 전년 대비 약 17% 정도 전망을 했어요. 그리고 물론 이제 집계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저는 이제 그 기대치의 소폭, 물론 크게 미달되면 좀 안 되겠지만 소폭 정도 미달돼도 긍정적이다. 왜냐하면 연말 갈수록 그동안의 소비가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추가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또 미국의 GDP를 차지하는 비중이 2011년도 기준으로 민간 소비가 약 70%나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연말에 또 집중이 돼 있고 그래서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이제 연말까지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변수로는 이번 주에 그 화요일 날 버냉키 의장의 연설이 또 예정이 되어 있고 또 주택 지표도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또 29일 날에는 미국 GDP가 발표가 돼요. 그래서 과연 그 연말에 이제 소비가 얼마나 영향을 줬고 미국이 과연 이제 양적 완화 이후에 돌아가는 모습이 보이는가 이 부분이 아마 더 큰 영향으로 좀 줄 것 같아서 블랙 프라이데이는 뭐 지난주로 이미 일단 재료는 소진된 것으로 보고 있고요. 소비는 일단은 뭐 오늘 사이버 먼데이까지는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 GDP 발표가 더 큰 영향으로 지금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기대감은 좀 남아있다는 시각이신 것 같아요.
네.
단순히 블랙프라이데이에 내가 소비를 하지 않았어도 연말까지는 좀 미뤄뒀던 소비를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조정이 나온다면 삼성전자를 공략하는 게 맞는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도 많은 고민들을 좀 하실 것 같습니다. 덜 오른 IT주들을 좀 사는 게 낫지 않나요?
네.
이런 질문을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허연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 삼성전자에 대해서요?
네, 삼성전자를 사는 게 나을지 아니면은 삼성전자를 못 샀던 분들은 좀 많이 오르지 못했던 IT주들, 예를 들어서 LG그룹주들이 이제 올라온다면 이쪽을 공략하는 게 나을지 고민을 하실 거 아니에요.
아니, 삼성전자에 대해서. 네. 아, 네, 네네, 예. 네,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이제 이격 부담이 있었던 것이 맞기 때문에 기간 조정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말 연초에 재정 절벽이라든지 뱅가드 수급 이슈로 급등락할 수는 있겠는데요. 전주에도 저희가 이제 이 분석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토론한 것처럼 삼성전자는 한 190만 원 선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림이 있을 때 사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요. 여타 종목들은 사실은 이제 삼성전자 대비로는 일대일로 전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회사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장 수급이라는 것이 그런 쪽들을 좋아하는 수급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LG라든지 코스닥에 있는 부품주 주가 흐름까지도 좀 연동해서 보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좀 더 기자에게 질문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부분에서 살펴봤을 때 삼성전자를 못 샀다면 삼성전자의 지분을 갖고 있는 다른 회사들, 예를 들어서 뭐 삼성물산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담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시각도 있는데요. 홍은성 기자, 증권가에서는 어떤 전략들 나오고 있습니까?
네, 일단 삼성전자를 미처 매수하지 못했다면 삼성전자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주목하라는 조언도 좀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삼성 계열사 가운데서 이 삼성생명, 삼성물산, 제일모직 등이 이 삼성전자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물산의 경우 이 건설업종의 전반적인 불확실성으로 이 주가가 조정을 받았지만은 이 삼성전자의 지분 가치의 상승을 감안을 한다면 이 상대적으로 이 안전한 투자 대상으로 좀 꼽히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의 경우 이 삼성전자의 지분을 가장 많이 보유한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시장에서는 삼성전자의 지분 가치가 이 장기적으로 이들 주가에 반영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삼성물산이나 삼성생명도 함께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이수현 전문가님, 사실 이런 전략 삼성전자가 많이 달릴 때는 또 나오는 얘기잖아요. 어떻게 보세요?
네. 물론 삼성전자를 못 잡으신 분은 안타까워서 아마 최소한 어떤 주들이 관련이 큰가 그걸 아마 굉장히 열심히 찾을 것으로 좀 생각은 해요. 물론 심정적으로 그 정도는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데요. 그 과거 데이터를 보면 꼭 그런 모습은 안 보였어요. 제가 이제 가져온 도표가 있는데요.
네.
삼성전자의 이제 주요 주주 현황이에요. 거기 보면 삼성생명이 6.24%를 차지하고 있고 삼성물산이 5.71% 차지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지분 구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굉장히 이제 복잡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두 회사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장이 이제 코스피, 삼성전자, 삼성물산, 삼성화재에 대해서 이제 비교 차트를 가져왔는데요. 맨 밑에 있는 표가 이제 빨간 선이 코스피 차트고요. 그 바로 위에 있는 게 검은 부분이 이제 삼성전자고, 그 위에 이제 그 약간 푸른빛은 삼성물산, 맨 위에 있는 녹색이 삼성화재인데요. 어느 부분을 주목해야 되냐면 바로 이제 제가 이제 약간 푸른빛의 테두리를 그어놨어요. 그리고 대각선으로 거는 게 바로 이제 2011년 7월서부터 삼성전자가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거의 뭐 그 저점 대비 약 100%가량 상승을 했는데, 이때 삼성물산과 화재를 보면 삼성물산에 약간 동조하는 모습을 보이듯 하다가 다시 꺾였고, 삼성화재는 거의 영향을 안 받았어요. 즉 그 삼성전자의 그 관련된 지분 이슈보다는 개별 업종의 영향을 받는다든지 혹은 지수의 영향권이 더 컸던 것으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굳이 그 관련주 찾기를 지분주로 보는 것보단 제가 볼 때는 삼성전자가 오른 본질에 좀 초점을 맞춰야 되지 않을까. IT 산업에 초점을 맞추지 않을까. 이게 더 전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휴대전화나 이제 태블릿 PC 쪽의 산업의 성장 관련해서 부품주라던가 이런 거 사는 게 더 낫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따 자세히 설명드릴 텐데 그 IT 산업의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최전방에 나서는 업체가 이제 삼성전자고, 그 거기에 이제 수혜를 받는 업체가 이제 그래서 이제 주가도 이제 선반영되면서 움직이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그 단순히 이제 올해로 끝날 것이 아니고요. 어느 정도 IT 산업의 트렌드 변화가 있기 때문에 향후 지속적으로 전 이어질 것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또 하나 얘기 나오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삼성전자 우선주가 지금 가격이 한 삼성전자 비교하면 60% 정도밖에 안 되던데 이 종목을 사는 건 어떻겠느냐라는 전략도 또 나오고 있어요.
네. 아, 네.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물론 어느 정도 괴리차를 줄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주식 투자에서 기본적으로 그 배당을 위해서 투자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물론 가격 메리트로 들어가는 건 좋다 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삼성전자 하나에 포커싱을 해서 가다 보면 사실은 삼성전자는 지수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종목이라 그 지수가 약세를 받을 땐 또 출렁이는 힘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걸 보는 것보다는 펀더멘탈에 기초한 관련 산업군에 주목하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우선주도 뭐 어느 정도 괴리율은 줄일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중기 투자로서는 이제 배당보다는 원래 본질 가치에 좀 집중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사이버 먼데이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프라이데이가 끝나면은 이제 그때 오프라인 소비를 하지 못했던 분들이 월요일 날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를 하면서 또 온라인상의 매출이 증가하는 것을 사이버 먼데이라고 하는데요. 지난해에도 좀 이 부분이 이슈가 많이 됐었습니다. 홍은성 기자, 이번에도 여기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 소비자 조사 기관인 콤스코어는 올해 블랙 프라이데이에 온라인 매출이 지난해보다 26% 증가한 10억 4천만 달러를 기록을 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온라인 매출이 10억 달러를 넘어선 것은 처음 있는 일인데요. 이에 따라 사이버 먼데이에도 활황세를 지속할 수 있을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작년에 비해 좀 특징적인 면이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온라인 매출 좀 급등을 했다라는 면인데요. 일단 시장에서는 온라인 매출 증대는 이 모바일 기기의 활성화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기기를 통한 소매업체 웹사이트 방문객은 총 방문객의 26%를 차지를 해서 지난해 18.1%보다 좀 늘어났습니다. 콤스코어는 전체 홀리데이 시즌 동안 이 온라인 매출이 전년 대비 17% 증가한 433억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좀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시즌 증가율보다 확대된 규모고 이 소매업계의 전망치보다도 높은 수준입니다.
네, 정말 이제 온라인이 대세인 건지 한 26% 정도 지난해보다 늘었다고 해요. 물론 인터넷을 활용해서 컴퓨터를 이용한 구매뿐만 아니라 모바일을 통한 구매들이 많이 증가가 되고 있는데 여기서 좀 시사하는 바가 있을지 우리는 어떤 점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네, 예.
허 의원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 일단 모바일 매출이 증가했다는 점이 작년과 크게 다른 것 같아요. 이베이 같은 경우도 잠깐 지금 이야기 나온 것 같은데요. 모바일량 매출이 한 153% 급증을 했고요. 또 전자결제업체 페이팔 같은 경우는 태블릿 PC나 스마트폰 관련 쇼핑 건수가 3배 증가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IBM도 역시 마찬가지로 비중이 크게 는 것 같고요. 이와 관련해서는 모바일 쪽은 사실 우리가 계속해서 시장에서 테마주로 좀 형성이 되고 있는데요. 결제 관련한 쪽에 좀 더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다날이라든지 또 국내이긴 합니다만 글로벌하게 이제 업체 진출 기대가 있는 KG 모빌리언스 쪽 그 계열사들 주가 흐름 좀 연동해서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날도 미국 시장 진출을 또 한 업체니까요.
네네, 예.
전문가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의 특징이 크게 네 가지로 좀 꼽아봤는데요.
네.
바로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전날인 추수감사절 매출이 늘었다는 부분. 아마 관련된 업체들이 블랙 프라이데이에 따라 오픈한 거를 미리 앞당겨가지고 이제 강력한 마케팅을 한 것이 이제 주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징은 온라인 쇼핑이 증가를 했는데 그게 이제 큰 기여를 했고, 세 번째는 온라인 쇼핑을 보면 거기에 이용한 게 바로 모바일 기기로 이용한 매출 증가했다. 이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리포트가 하나 나왔는데 할인 품목 외에 이제 정가 제품도 많이 팔렸다고 이제 얘기가 좀 나왔어요.
네.
뭐냐면 블랙 프라이데이는 이제 업체들이 이제 과감하게 할인을 하면서 매출을 이끌어가는데 스마트폰 기기나 이제 신규 관련된 모바일 기기들은 비싸가지고 할인율이 좀 떨어지는 것도 있었다 그러는데 그런 관련된 스마트폰이라든지 PC 관련된 매출도 증가했다는 점, 이 부분이 좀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서 시사하는 바가 역시 전문가님께서는 어느 쪽이라고 보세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IT 산업의 트렌드 변화가 이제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보는데요. 컨텐츠 네트워크 단말기라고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그 단말기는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 태블릿 PC, 그리고 향후에는 이제 스마트 TV가 또 나오거든요.
네, 지금도 있잖아요.
지금 LG U 플러스에서 구글 TV랑 합작을 하면서 TV로 이제 그 유튜브를 볼 수 있다든가, 지금은 유튜브지만 향후에는 그 SNS라든지 포털, 게임도 아마 인터넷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즉 TV가 그동안에 그 단순하게 바라봤던 게 아니고 양방향 인터랙티브 서비스가 충분히 가능한 영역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MS에서 이제 태블릿 PC를 발표를 했어요. 서피스라는 제품을 발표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기존에 그 스마트폰이 쓰는 AP, 그 ARM 아키텍처 기반의 그 OS를 드디어 지원을 했어요.
네.
요번에 가장 그 MS의 윈도우 8의 큰 특징은 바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AP를 지원하는 OS로 탄생을 시킨 거죠. 거기에 윈도우 폰도 나오거든요. 윈도우 8 폰이 나왔어요. 삼성에서도 아티브 시리즈라고 윈도우 폰, 윈도우 태블릿, 윈도우 울트라북 시리즈가 이미 나왔는데 국내에는 아직 출시 안 한 상태죠. 즉, 그 모바일 제품군에서 기존의 애플과 안드로이드 양강 체제에서 드디어 MS가 도전장을 내밀었고, 거기에는 이제 윈도우 폰, 스마트폰보다는 태블릿에 좀 초점을 맞춘 것 같고, 기존의 태블릿 그 서피스 사양을 보면 기존의 이제 넷북이라든지 노트북의 사양을 거의 비슷한 수준이나 혹은 능가하는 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즉 기존의 노트북 영역이 모바일 영역으로 편입되는 또 하나의 분기점을 작용할 것이다. 그래서 윈도우 8의 특징이 이제 모바일기를 지원하다 보니까 터치를 지원을 하죠.
네네.
그렇게 되다 보면 기존의 이제 노트북에도 터치 기능이 되면서 터치 관련주가 먼저 오른 건 전 그거라고 생각해요. 대면적의 노트북이나 그런 그 모바일 기기들이 등장을 앞으로 예고하면서 거기에 선반영돼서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
그러면은 저희가 너무 기술로 <laughs> 깊게 들어가고 있는데 어쨌든 이번 사이버 먼데이까지의 좀 효과라던가 블랙 프라이데이의 매출 이런 부분들을 살펴봤을 때 IT 쪽으로 집중이 되고 있고 실제로 할인을 안 해도 IT 기기는 많이 구매를 했고 모바일을 통한 매출이 늘어나고 있고 이런 점을 봤을 때 IT의 상승을 좀 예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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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IT주 이 정도면은 뭐 삼성전자 신고가 경신했고 이제는 대장주로 인정을 우리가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시각이 있는데 허 의원님 생각 어떠세요?
네. 네네, 예. 네네, 예. 네, 일단 그 IT에서 특히 삼성전자는 이제 대장주 맞죠. IT가 저번 금요일 날 이제 삼성전자가 신고가 내면서 당연히 업종 지수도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이 전기전자 업종이 경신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삼성 같은 경우는 또 질 좋은 대장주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대장주로서 부품주랑 소재주를 같이 껴안고 가기 때문에 좋습니다. 기업은 이렇게 좀 가끔씩 욕을 먹더라도 큰 흐름에서는 저렇게 같이 데리고 다니는 기업들이 있어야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답도 제시하지 못하면서 불평 불만만 많고 불만만 늘어놓는 그런 류의 기업은 기업가 정신이 아주 부족한 기업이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뭐 기업은 영리단체지 자선단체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잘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앞으로도 좀 잘하면서 글로벌하게도 선두권에 위치해 있을 것 같고, 뭐 국내 증시라든지 산업에 있어서도 저는 상당히 좀 중요한 그런 포인트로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수현 전문가님 IT 섹터 상당히 공부 많이 해오신 것 같은데요.
네.
어떤 쪽을 보는 게 좋을까요?
일단 IT가 주목받는 본질에 이제 주목을 하고 거기에 이제 실적과 이제 변화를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산업이 이제 실생활에 영향을 주고 파급 효과를 주고 있고 또 소비에서 이제 생산으로의 트렌드가 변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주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거냐면 그 기존에 이제 그 SNS나 게임 이쪽이 아니고 스마트 워크 쪽도 앞으로는 활성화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보안 관련된 이슈도 좀 늘어날 거로 생각해요. 왜냐하면 컨텐츠 보안도 돼야 되고 네트워크 관련된 보안도 들어가야 되고 그다음에 스마트 TV가 나온다 그러면 입력 방법의 이제 변화도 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선 먼저 뜨고 있는 그 스마트폰이나 모바일 기기에 관련된 현 터치 관련주나 카메라 모듈 PCB 쪽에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종목들이 있을까요?
종목별로는 이제 PCB 관련돼서는 코리아 서키트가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 모듈 관련돼서는 옵트론텍과 안테나랑 같이 취급하는 파트론, 터치 스크린 관련돼서는 이제 일진 디스플레이, 에스맥, 멜파스 등이 좀 주목을 받고 있고요. 전자결제 관련돼서는 이제 그 한국 사이버 결제 정도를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아직 업종이 좀 두각을 나타내지가 않고 있는데요. 음성인식 부분도 앞으로는 좀 주목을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디오텍이라는 업체가 있는데 이제 문제가 좀 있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지속적으로 어떤 업체가 나타나는지는 관심이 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허 의원님께서도 네, 보시는 섹터 있나요?
저는 일단 종목은 다 비슷한데요. 전문가님 지금 말씀하신 거랑 비슷하고, 카메라 모듈이라든지 이제 FPCB는 계속 증시에서도 이야기가 됐던 섹터고, 그쪽이 이제 가장 뭐 장벽도 높고 수익성도 높다 해서 이제 계속 추천이 됐던 종목군인데요. 저는 조금 이제 그 어떤 그 견해차를 이야기 말씀드리자면, 지금 IT가 대세인 것은 맞고요. 다른 쪽이 지금 매매할 명분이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신고가 내면서 가는 겁니다. 실적도 좋고, 누가 보더라도 IT는 되거든요. 되고 있는 것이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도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고, 그래서 가기는 가겠는데, 이게 마치 이제 예전에 그 게임주라든지 엔터주 또 바이오주처럼 이미 valuation에 부담 있는 종목들이 늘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특히 코스닥 쪽에서. 거래소는 삼성전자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10배까지는 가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 간다고 그러면 지금 150만 원도 안 되는 주가가 싸 보일 수 있겠는데, 코스닥에 있는 부품주들은 지금 이미 열거된 이런 모든 부품주 포함해서요. 제가 볼 때는 일부 종목군에서 이제는 valuation보다는 유동성으로 수급에 따른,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가기 때문에 같이 따라 쫓아서 가는 수급에 따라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사실은 매매 관점에서는 힘든 게 맞는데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섹터는 매매할 명분이 없기 때문에 장이 된다고 그러면 이쪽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은 맞는데 서서히 내가 갖고 있는 종목들에서 valuation 부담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도 좀 염두에 두시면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IT주를 내 포트에서 점점 늘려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좀 옥석가리를 해서 축소를 해야 된다.
네네.
그런 시각이시네요.
아니요, 조금 정리가 저도 잘 안 되는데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러니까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은 맞는데 이런 종목들이 급락할 수 있는 여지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각자의 판단에 맡겨야 되는 거겠죠. 예, 예, 예.
리스크 관리를 조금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다.
네, 네, 예.
이수현 전문가님은 어떻게 정리해 주시겠어요?
네, 네, 예.
IT주 대응을 어떻게 해나가는 게 좋을까요?
네, 상당히 이제 그 가격 부분에서는 상당히 많이 올라온 부분은 충분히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장이 좀 영향을 받는다. 특히나 이제 코스닥 부품주들은 코스피의 영향을 좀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코스피가 안정이 안 될 경우에는 차익 실현 매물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진입됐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올해보다는 내년을 좀 더 주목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진출하면서 그 산업이 어느 정도 이제 마켓 쉐어를 추가할 때 거기에 이제 부가적인 주목받는 업체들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한 번은 이제 가격 부담은 있으니까 접근은 주의하시되 지속적인 관심은 좀 필요하고 접근이 이제 따라붙는 매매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눌림목이나 이제 저점을 이용한 접근은 가능하리라고 좀 보고는 있습니다.
네, 두 분 다 리스크 관리는 좀 해야 되겠다라는 관점을 이야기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IT 블랙프라이데이 효과가 이어질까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